아, 저는 예비반 담임 선생님 박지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건국대학교 삼 부에 대해서 서로 토론하려고 모였는데요. 일단 삼 부 문제를 제가 뽑아왔어요. 삼 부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제공된 사물들의 조형적 특성을 활용하여 흐름을 주제로 표현하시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먼저 조형적 특성을 잘 보여줘야 된다고 당연히 생각을 하시지만, 여기 보면은 그림 먼저 예시를 보면 잘 그림에서는 멀리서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이 찌그러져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그 조형적 특성이 물론 캔음료가 찌그러지기도 하고 투명컵은 뭐 살짝 부서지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게 우선순위가 아니라 캔음료와 투명컵이 서로 만났을 때 그런 게 상호작용을 했을 때 나오는 현상을 조형적 특성을 그렇게 해서 나타내는 게 저는 모범 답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또 다른 생각이 제공된 사물이 두 가지로 나와 있지만 저는 주 제시어가 세 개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물을 그리라고 지금 조, 주의사항에 되어 있고, 물하고 캔음료 그리고 투명컵 총 세 개로 이제 저는 제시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주의사항 같은 경우에 이제 학생들이 많이 그냥 안 읽어보고 그냥 아, 나는 다 알아 이러고 그냥 많이 들어간 경우가 있는데, 여기 분명히 보면은 캔음료는 정면, 윗면, 아래면 세 가지 모두 각 일 회 이상 표현하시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어, 여기서 정면, 윗면, 아랫면은 어떤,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볼펜으로 생각을 했을 때 볼펜을, 볼펜으로 예시를 들면 어, 볼펜 여기 이, 이거를 정면이라고 하지 이걸 정면이라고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누가 봐도 이건 정면이다, 또는 이건 누가 봐도 아랫면이고 이거는 누가 봐도 정, 그 윗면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누구나 다, 누구나가 이제 서로 동의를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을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이렇게 이것도 정면이고 이것도 정면이 될 수도 있고 이것도 정면이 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지 않고 누가 봐도 딱 봤을 때 그냥, 그냥 정면, 앞면, 뒷면 이렇게 그냥 접근을 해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림을 분류를 했어요. 어, 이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더 색다른 구도, 그리고 조금 더 흐름이 잘 보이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쪽으로 갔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외워서 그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분명히 중력의 힘으로 인해서 물은 아래로 떨어져야 되는데 자꾸 중력을 학생이 만들어요.
그래서 중력이 자꾸 옆으로 가요. 얘도 옆으로 가고, 사실은 이 그림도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떨어지면 얘가 이렇게 갈 수가 없고 이렇게 가야 되고, 얘도 갑자기 중력을 학생이 또 만들어가지고 이쪽으로 가는데 원래 이렇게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런 그림, 이런 그림, 그리고 어, 이런 그림, 이런 그림은 학생이 그냥 암기를 해서 물을 분명히 안 따라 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 따라 보고 그냥 아, 물은 이렇게 흐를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암기적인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 그림은 솔직히 다른 옆에 있는 그림보다 개체수가 조금 더 많아요. 근데 많은 게 좋은 게 아니라 의미 없는 그림들이 너무 많아요. 얘가 왜 옆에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지도 모르겠고, 얘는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있어요. 얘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게 흐름이 안 보이, 그러니까 이 흐름이 안 보이고 그냥 나 포카리 스웨트 잘 그려 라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그림이라고 좀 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는 그림하고 옆에 있는 이 그림, 대표적으로 이 그림은 비교했을 때 어, 얘가 표현력이 부족한 건 아니지만 흐름이 너무 안 보이고 욕심을 오히려 더 과하게 포카리 스웨트에 초, 초점을 맞춰서 좀 더 그림을 그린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사실은 별로 좋지 않은 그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메인이 되는 그런 선이 없어, 없이 그냥 다 짜잘짜잘하고 뭐 화면 분할도 그렇고, 그러니까 물이 어떻게 메인으로 되는 흐름이 되는지 잘 모르는 그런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서, 잘 그린 그림을 보면은 이, 이런 거, 그러니까 구성이 조금 더 저는 딱 봤을 때 조금 특이하게 생각했던 게 이거, 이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어, 한 이 정도? 이 정도? 그리고 이런 거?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다른 이런 똑같은 흐름이 잘 보이지만 방금 제가 찝은 그림이 조금 더, 좀 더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중에서도 제가 방금 뽑은 그림 중에서도 조금 더 아쉬운 그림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잘 그려요. 색도 포카리 스웨트 그런 거 보면은 되게 이쁘게 되게 잘 썼고, 쇠질감도 조금 약간 부족하긴 하지만 조금 뭔가가 되게 그러니까 성실하게 잘 그렸는데, 이게 물이 떨어지면서 얘가 지금 차오르고 있는데 물이 이렇게 차올라서 하는 내려갔을 때 이게 이렇게 차오르려면 여기서는 가득 차야 되고 밑으로 갈수록은 양이 점점 줄어들어야 돼요. 근데 그런 게 조금 안 보여서 그냥 그냥, 그냥 탑 쌓듯이 그냥 쌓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밑에가 들어서 그게 조금 아쉬웠고요. 친구도 이게 흐름이 그러니까 조금 더 구도가 다른 친구에 비해서 조금 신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흐름이 좀 보이려면 여기도 물이 이쪽 이게 안 보이는 사이드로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정말 안 보이거든요. 그린지도 몰랐어요. 여기도 이게 여기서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려면 여기서 딱 막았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런 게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물이 있는 컵과 물이 좀 비어있는 컵과 물이 조금 많이 좀 차 있어서 넘쳐 흐르는 부분이 어떤 게 물이 담겨져 있는지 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부분적으로 완벽하, 아, 완벽하진 않지만 부분적으로 조금 약간씩 좀 아쉬운 부분?
그래서 얘 같은 그림도 되게 물도 가까이서 보면 되게 잘 그리고 포카리 스웨트도 잘 그리고 얘가 흘러내려와서 얘가 내려와서 그 서로 물체와 물체 사이에 그 상관관, 아니, 상호작용이 좀 잘 보이긴 하는데 좀 얘가 조금 약해서 그러니까 너무 좀 덜 그린 그런 티가 나서 조금 아쉬웠어요. 그리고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운 게 너무 저는 갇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얘도 조금 갇혀 있고 얘도 특히나 더 갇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시어가 흐름인데 흐름이 잘 보이려면 전 실루엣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흐름뿐만 아니라 다른 제시어나 그런 걸 가-, 가지고 냈을 때도 물론 실루엣이 중요하긴 하지만 얘보다 비교적 조금 더 흐름이 좀 덜 보여요, 얘가. 그 이유가 뭐냐면은 쟤는 되게 시원시원하게 외곽이 나 흐름이야 라고 잘 보이는데 얘는 흘러. 약간 근데 나 좀 많이 그렸는데 좀, 좀 여기 안에만 좀 흘러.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그게 조금 그림이 좀 이게 아쉬웠어요. 어, 그래서 조금 애들이 이제 실수를 범할 수 있는 게 이제 물이 이렇게 암기를 해서 그린다는 거, 그리고 얘 개체와 얘 개체랑 얘 개체랑 서로 만났을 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연결이 안 된다는 거.
아이들한테 이거 얘기하실 때 흐름을 만들어야 된다라고만 단편적으로 설명을 해야 되나요?
음, 아니요. 그냥 무조건 흐름이 아니라, 어, 예를 들면 그냥 막 들이부어서 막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라는 게 아니라 흐름을 얘를 만들었을 때 조금 더 이 컵이, 컵을 주어졌으면 컵도 활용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흐름을 만들면 걔가 받쳐져 있거나 아니면은 얘가 뭐 여기서 이런, 이런, 이런 동그란 구조로 인해서 흘렀는데 옆으로 뭐 타고 내려간다거나 약간 그런 식으로 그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무조건 흐름만 해, 흐름만 해, 그래서 그냥 일직선으로 그냥 흐름만 쭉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도 챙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단에서 왼쪽에서 네 번째 그림 같은 경우에는 남들이 좀 덜, 덜 그리는 것 중에 좀 포커싱을 맞추는 게 포카리 스웨트 있는 데에서 그 저기 뭐야 그 포자 포자 있는데 그 물이 흘러내리면서 굉장히 굴절도가 그 많이 이제 부각됐잖아요. 다른 그림들에 비해서 어, 나는 이거를 다른 뭐 흐름은 흐름인데 남들보다 이걸 하나 더 보여주고 싶어라는 의도가 잘 보이고 있는 것 같아서 그 위에서 하나 둘 세 번째 그림처럼 어, 확산되는 흐름이 있고요. 밑에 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그림처럼 음, 그 사선을 모아가지고 병목 현상을 유도해가지고 모아지는 완전히 이제 흐름이 정반대거든요. 그런 이제 그런 내용들이 좀 다른 흐름과 그냥 줄줄줄 흘러내리는 흐름하고는 연-, 의도된 연출이 좀 다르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 아이들이 물을 흘러가는 재미를 만드는 거에 뭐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물이 갈라질 수도 있고 목에 다시 걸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side view, 아니 정면 view, 이렇게 사각형의 형태가 어떤 방향을 갖고 흘러가게 유도할 수도 있는 거, 그런 것도 있는데, 포카리 스웨트의 윗면, 윗면에 어떤 볼륨들이 있잖아요. 뒷면하고 또 다른 볼륨들, 그런 볼륨들에 따라서 흘러가는 내용이 또 달라질 수도 있지요. 거기에 컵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는 무엇을 담는 역할을 하긴 하지만 표면이 각져 있어요. 그러면 그 표면에 각져 있는 내용에 따라서 흘러가는 내용이나 입술 부분이 도드라지게 튀어나와서 물이, 물이 고여서 흘러가는 내용이나 이런 것들 역시 아이들이 소재들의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흐름이라는 재미를 만들어갈 때 다양한 어떤 가지의 경우수라고 보고 있, 저는 있거든요. 는 그 정면으로, 아니 위에서 이렇게 내린 거에 컵을 갖다 내놓고 그 밑에다가 또 뭘 놔두긴 했지만 결국에 수직으로 떨어지는 물의 궤적이 거진 수직적인 위치에만 계속 공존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좌우로 조금씩 더 움직이는 게 더 재미있어 보이는 거. 그게 또 하나 좀 신경 써야지 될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어, 물을 먼저 그리기 전에 물이 흘러갈 어떤 그걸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물을 다 빼놓고 생각을 먼저 해야 되거든요. 물을 그리기 전에. 그러면은 이제 조건대로 하면은 파란색의 사각형, 무채색의 동그라미들, 거기에 대한 이제 어떤 조형적인 조화, 뭐 통일감, 뭐 균형, 뭐 그런 것부터 이제 좀 만들어 놓고, 그게 이제 짜임새가 좋으면 거기에 물이 흘러내리면 그림은 좋, 그냥 좋은 게 아닌가. 어떤 사각형과 동그라미의 이제 면적비라든가 뭐 개수의 어떤 그런 비례라든가 면적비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전에 이제 뭐
그리고 다른 그림에 비해서 좀 삼절지인데도 커 보이지 않는 원인이 뭔가를 뒤에서 좀 보고 있었는데, 그 사각형에서 우리가 파, 파도 구성을 할 때 이거와 요거와 이렇게 돼 있을 때 화면 안에 이, 사, 이 활용하는 이 프레임이 좀 이렇게 한계적으로 돌고 있다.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확장성을 주고 여기서 균형을 잡아주고 여기서 받아주고, 전체적으로 블루가 갖고 있는 사각형의 균형감, 음, 이런 것들이, 이런 그림들이 좀 그런 게 약하지 않은가. 좀 대부분적으로 칼라가 들어가 있는 게 다 상단에 들어가 있고 하단에 힘이 없는 거는 그 부분과 외곽의 프레임이 종이를 사실 이렇게 잘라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그런 구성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아까 그, 그 이제 정부원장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화면을 크게 쓰고 전체적인 화면의 구성이 되게 중요한데, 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사각형이 어둠이 이렇게 흐름을 잡아주고 여기서 병목 현상을 모아서 여기다가 시선을 모아주는 어떤 그런 균형을 잡고 있는 어떤 균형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깔끔하게 그렸지만 칼라가 한쪽으로만 들어가 있던 게 저는 균형이 조금 안 맞다. 여기서 한번 등장했어도 훨씬 더 좋았겠죠. 이건 칼라를 너무 죽인 예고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가장 일반적으로 균형 잡기가 되게 쉬운, 시각적으로 어, 그렇다고 보고 있어요. 이런 것도 그래서 넣은 거 아닌가 여기다가. 만약에 이게 없었으면은 약간 옆에 있는 그림들과 비슷하게 그냥 물리 시간에 중력만 그렸던 그 기초 디자인의 composition이 없는 그림처럼 보일 수 있는데, 요거를 넣어서 칼라의 균형감을 줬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게 답답해 보이는 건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다 쏠려 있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균형을 잡아주는 그런 구성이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되고, 그 다음에 흐름을 강조하고 그런 다음에 연출을 하고 그런 순서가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문제를 냈을 때 이제 조금 더 차별화되게 좋은 그림이 나오려면 제 생각으로는 어, 물론 이 조건에서 평가 기준이 이제 주제 해석 능력, 그 다음에 색상 표현 능력, 그 다음에 화면 구성력, 창의력, 뭐 평면적 표현 능력이 있지만 색상 자체가 이제 아까 이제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상하 좌우 밸런스가 있는지 그것도 물론 체크를 해야 되지만 이제 또 물의 흐름이라고 해서 그냥 쭉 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은 똑같이 남들과 물이 이렇게 흘러지는데 좀 더 차별화를 두면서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일직선으로 이렇게 쭉 내리는 것보다는 어, 이런 여기 이 컵에서 나올 수 있는 굴곡들 아니면 이, 이 타원에서 나올 수 있는 굴곡들 그리고 어, 여기서는 조금 아쉽긴 한, 한데 약간 좀 액체 괴물처럼 되긴 했는데 이 굴곡이 있으면 얘가 이렇게 따라서 내려간다면 조금 더 재밌지 않았을까 그런 게 생각이 듭니다. 방금 말한 것처럼 다 지켜야 되긴 하지만 조금 더 차별화를 두려면 이 형태에서 이 개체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그리드, 바깥에 있는 그리드 방향성에 따라서 물을 조금 더 어, 흘러내린다면 저는 좀 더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네. 어, 그리고 또 하나 더 지켜야 되는 거는, 어, 이제 너무 이렇게 한쪽으로 너무 쏠려 있거나 아니면 너무 가운데로 놓여져 있거나 아니면 너무 위측 상단으로 띄어져 있거나, 그러니까 그런 화면 전체의 균형을 조금 더 한 번 더 그 채색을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학생들이 대부분 너무 급해서 그냥 처음에 러프 스케치, idea 구성을 짜고 바로 들어가요. 빨리 완성을 해야 돼서. 그러니까 그냥 빠-, 어, 빨리 한다고 해서 다 이제 물론 상을 타고 뭐 붙고 그런 게 아니, 아니고 오 분이라도 한 번 더 자신의 구성을 상하, 방금 말한 것처럼 그걸 체크를 한다면 좀 더 좋은 그림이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끝입니다.